네, 안녕하십니까. 농부선한 두릅농원의 농부선한입니다. 지금 촉성재배 이십팔 일째입니다. 그리고 지금 출하가 한 반 정도는 출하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아, 이제 출하하기 전에 한번 동영상을 올려보고 싶어서 한번 다시 올려볼 생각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지금 이것도 지금 다 출하해야 될 것들인데 다 출하가 나가지고 좀 훤합니다. 일 번 다이고 이 번 다이에도 마찬가지로 에, 지금 거의 출하가 많이 반은 됐기 때문에 이빨이 빠져서 후엉합니다. 예, 대부분 아직 올라오지 못한 것도 같은 날짜인데도 이게 물을, 물 수분 공급이 잘 되지 않는 것들은 이와 같이 아직, 아직도 지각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각생들이, 이것은 제가 수평을 잘 맞추지 못해 가지고 너무, 너무 물매를 심하게 잡은 바람에 물이 싹 흘러가고 먹지 못한 거, 아직도 여기에는 바닥에는 물이 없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물이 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물이 있는 데는 좀 잘 자랐고요. 물이 금방 빠져나간 부분에서는 먹지, 물을 먹지 못해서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 이건 이제 이 번 다이도 봤고요. 아직도 이렇게 지각생이 있어요. 이렇게 물을 먹지 못하고. 금년에 두릅 경매가는 한 저희 것은 사만 원대에서부터 삼, 사만 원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이 삼월 팔일인데 음, 조금 많이 물량이 많이 나온 관계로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만 원대에서 이제 이만 육천 원, 팔천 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또 내일은 이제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키로당이에요. 이거 이 번 다이 봤고요. 삼 번 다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 번 다이도 아직 멀었고요. 지금 출하를 해야 되는데 아직 상품이 지상부 최, 최고의 그 상부의 치는 거의 나갔고요. 이제 엽순들, 엽순들 이와 같이 이건 상부 거고, 이건 엽순 이제 이렇게 자라는 것들이 있고요. 아직 예쁩니다. 예쁘게 아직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자, 이러고 오늘 또 작업하기에 앞서서 한번 촬영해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작업하려고 또 올려 찍어 봅니다. 일 번 다이 많이 나갔습니다. 다 나갔고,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마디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짜리들 발화는 잘 됩니다. 발화는 잘 되고 성장도 잘 하는데 아직은 상품 가치로서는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와 같이 옆, 옆순인데도 불구하고 눈이 크기 때문에 최고의 지상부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품은 좋습니다. 엽순인데 아주 좋아요. 이런 것들만. 그래도 이것은 최상부의 최, 최고의 지상부의 가격과 별 차이 없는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음, 눈이 이렇게 크기, 실하기 때문에 엽순인데도 눈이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하나가 상품이 이렇게 해서 출하가 되게 되면은 최고의 지상부, 최고 그 위에 부분, 상부의 최고의 부분이나 이거나 가격 차이는 별반 차이가 없이 경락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 얘, 얘들은 뜯게 집어넣어서 버릴 것들을 한번 실험으로 해보았는데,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요. 버릴 것들 버릴라다가 한번 꽂아 놓아 봤어요. 이렇게 화분에다가 화분에다 이렇게 꽂아 놔 봤어요.
흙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게 되면 지금 이것은 삽목입니다.
이쪽에 조금 보강하고 해야지.
삽목, 삽목 해놓은 것들인데 뿌리가 제가 어, 모종을 다 팔아버려 가지고 모종이 부족해서 지금 삽목을 해놨습니다. 이거 삽목을 해놨는데 이것도 잘 살고 있어요. 눈도 다 텄고요. 또 이쪽에도 한번 실험으로 제가 재미있게 한번 여기는 아예 흙에다 한번 꽂아봤습니다. 아예 흙에다 한번 꽂아봤는데 이것은 삽목 해놓은 거고요. 여기는 아주 흙에다가 꽂아놓고 온도가 아, 굉장히 낮습니다. 여기는 바닥이다 보니까 찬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온도가 높지 않아 가지고 같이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이십팔 일인데 얘네들은 한 이십오 일에서 한 이십 일짜리에서부터 이십오 일 정도가 시간이 된 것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 이 정도 되니까 눈이 트고 자라고 있어요. 흙에다가 바로 하고 물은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게 되면 어, 아주 예뻐요. 잘 자라요. 그래도 어, 이렇게 이렇게 피고 있어요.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이것들도. 음, 그래서 이건 땅에다 해도 괜찮고, 또 스티로폴, 아, 스티로폴도 스티로폴에다가 가정에서 온도, 가정에서 온도를 제일 우리 가정에서 맞는 온도로 한번 제가 스티로폴에다가 해봤습니다. 집의 온도, 우리 아파트나 주택에서, 주택에서 할 수 있는 그 온도로 똑같은 온도와 환경을 가지고 한번, 어, 스티로폴에다가 넣어서 해봤는데 아주 그것도 괜찮아요. 그것을 스티로폴에다 해놓은 것은 음, 오늘이 며칠째나 그게 이 주, 이 주, 이 주, 이 주 정도 됐는데, 아, 눈이 엽순인데 굉장히 좋아요. 눈들이. 그리고 상품으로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제가 경쟁력이 있는 것을 봤습니다. 경락가가, 경매가에, 경매가가 최고 지상부나, 아, 이게 엽, 엽, 엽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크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지금 재미있는 것들, 삽목들을 이렇게 해보았고요. 여러 가지 제가 지금 여러 가지 환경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금 실험도 해, 해보면서 지식을 좀 더 습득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박스에다가 밑에도 이건 온도가 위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상태, 이렇게 했을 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어떻게 자라는가 한번 보기 위해서 해봤는데요. 음, 여기도 지금 싹.